previously on life is strange 혹시 이 게임을 하고 싶으시거나 스포일러를 좋아하지, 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은 본 영상을 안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워낙에 스토리가 중요한 내용이 많이 들어간 게임인지라 그걸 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직접 하세요. 그게 더 즐거울 겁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맥스란 주인공이 Please, 시간을 대, 과거로 해서 과거로 돌리는 힘을 얻었고 그 힘으로 케이트를 아까 자살하려고 했던 케이트를 구하려고 했으나 못, 구, 못 구했고 레이, 제가 클로인데 저 파란 머리가 클로의 친구인 레이첼이 지금 행방불명인 상태여서. 그 증거를 찾으려고 왔는데 여기서 학교에서 레이첼라는 암실이다라는 말을 둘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프랭크가 레이첼의 팔찌를 갖고 있길래 들어가서 봤는데 레이첼이랑 크로어가 아크로 레이첼이랑 프랭크가 사귀고 있었더라. 그리고 어느 순간 맥스는 이제는 사진. 속으로 들어가서 과거의 일을 바꿀 수 있게 바뀌었어요. 근데 그 결과가 아까 파란 머리였던 클로이가 일단 아버지 살았고요. 원래, 원래 죽었었거든요. 근데 미래 현재가 꼬여버려가지고 클로이는 하반신이 부부가 되었습니다. 라이프 스트레인지는 플레이어의 선택을 중요시하는 스토리 게임입니다. 게임에서 이루어지는 당신의 모든 선택은 과거, 현재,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들어가죠. 해변가 물이 뭔가 어, 자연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부자연스럽다 왜일까? 아르카디아 만인데요. 여기는 현재 상태가 뭔가 메롱합니다. 스퀘어 에닉스가 제공하고요. 어 안돼요. 나 죽어요. <laughs> 죽고 싶지 않아. 자, 아르케이드야 많은 기상이변이 계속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있어요. 새가 죽질 않나, 눈이 오질 않나, 일식이 일어나질 않나, 꽃게탕? <laughs> 고래가 갑자기 해변가로 와서 죽고 있지 않나, 벌써 부패했어. 저 고래, 저기서 죽으면은 빵빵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거 빨리빨리 치워야지, 안 그러면은 아니면은 까야지, 배를. 저기 터져가지고, 엄청난 냄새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뜬금없지만 라이프 이스트 레인지 에피소드 4 암실. 그래서 크루이는 장애인이 되었고요. 안타깝지만 사고가 났나 봐요. 차 사고가 차가 복선이었던 것 같은데, 꽃게 하면은 아우 그 꽃게 냄새가 아주 그냥 가끔씩 질식할 정도야. 특이의 냄새가 나죠. Weird. <목소리> 그렇게 할 빼라도 내가 어쩌다 저렇게 <목소리> <어차피 목소리> 됐나. <목소리> 애 <애초얼> e n t 러 actual l e t t e r 라고 하나? <목소리> 음? An English poet. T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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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tung. You d e s a i s s don't mean that in a p i t c y way. Not totally. You probably wanted to avoid awkward conversations like this. Tinko, Tinko, Tinko. Pretty much. Yeah. I sound n I still want to laugh and talk shit with my best friend. can 백중인격? This is seriously the best view of the sunset. s u n 라 What if photographers call that? The golden hour. 어? 내가 어떻게 그걸 알고 있지? 마치 한번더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기분 탓일까요? But you c a n take some amazing shots. Amazing shot. Those beach whales are so sad. 제일 죽어버려가지고 단체로 저러는 거는 쉽지가 않은데 과거라니요? 저는 그런 기억이, 기억이 없어요. <laughs> you're a real survivor Chloe I know you have to deal with so much I don't want anybody else feeling sorry for me I can do that along with my parents my dad still feels guilty about buying me that car. are you okay to talk about the accident we never actually have huh there's not much to say s u v 가 다쳤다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누군가 죽든가 다치는 게 무조건인가 봐요. 아이고... 어우, 자이네. 아, 사실상 맥스가 m 인거 f 서 쉽게 다할 수는 겠지만 Happy, I did get to see you again. I could have ended up vanishing out of the blue like that girl from Blackwell. 어 배려해주죠. What missing girl? I don't know her name. <laughs> I just read about it in the news. 클레어 중에 낫다고? This is such a different world than when we were kids. Kate? 클레어가 죽는 게 아니라 아버지 아버지가 마, 죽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느 쪽도 해피엔딩은 아닌 것 같은데. 빛 뚫어진 거생각하면 아, 카디아만글쎄아요베프가 <laughs> 죽은 게 과연 즐거울까? 난 별로 Listen, Chloe, 모르겠어요. You're my best friend, Max. t h a 갑자기 순해졌어. 나름, 나름 순해졌어요, 크로도이가. Cold. 이상 기온 때문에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지금. 이 단어가 크로이가 좋아하던 단어, 자주 쓰던 단어였는데. 절해버리니까 기분이 어떨까? 그것도 자기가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맥스는 물론 나비효과라는 카오스 이론에 따른 거지만 모르겠다. 어어어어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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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라니요아왜요 저거는 어떻게 할수 없는 확정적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제 제탓이 아니라고요. 저, 제가 백스를 통해서 한, 한 거라고 하시겠죠. 물론. 어어어 어, 인정. <laughs> 할 말이 없다. 하이테크 레이어. 셀. i g m t e h a a k e c e of me. I know it's hard for them. You're grateful you're here with them. Right, especially when they can't even take a walk alone. I Sometimes I act like a total teenage brat just to give them an excuse to yell at me. Pathetic. 일부러. 아이고. You're a great daughter. You're kind, great daughter. sensitive. But when you don't even have to be. Trust me, I still get my rage on. 기본적으로 클로이가 성격이 좀 있었나 보네. 성격이 좀 드셨나 보네요. 어렸을 때부터 아, 스 표정 봐 봐. 어 u 이징 amazing. 과연 그럴까? 물? 어, 어, 이, 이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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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떻게 여성을 때립니까? 내가 어떻래어찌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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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대 아.. 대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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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이 Chloe is still a punk at heart. But she can't stage dive anymore. 검은 m e 방 클럽, 21세 이상만. 응? t h a t s so cool that Chloe has made friends h o t Wheels. Hot Wheels. Chat room. Hot Wheels. 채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핸디봇, 당신의 안전을 위해서 채팅방에서 어떤 사람에게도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마세요. 채팅방 규칙 숙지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보해? 뭐 너가 얘기하고 있어. Bullshit. No shit. 어? 스트리머 했다고? 저 마이크 아니에요 저건. Quantum r e p 시리즈를 보려던 참이야. Oh my god. 어떻게 그렇다고요? 화장품도 있어? I should e to put makeup on for Chloe. Not that I can, but it would be fun. 화장실. Man, j n William b u i 새로 만들었다고? So 스 게스 e s 스 masculine. So cool t 좀 a t you're here again. 고 m glad you think so. It's n i 는 e m 얼굴 a r e n t s s e t h l e i n i n g s i o n g i o n 사고에 대해서는 너무 유감이야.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은 언제나 내가 옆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내가 내가 행복할 수 행복했으면 좋겠고 너를 다시 볼수 있길 바래. 클로이, 내가 너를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아, 알려주기 위해 짧은 편지를 쓰기로 했어. 네가 잘 지냈으면 좋겠어 같은 헛소리를 쓰는 내가 너무 가식적으로 느껴져. 내 삶이 지금은 너무나도 다르졌다고는 걸 알고 있고 난이 그것 때문에 우리의 우리의 일방적인 의장이 아닐까? 하여튼 우리의 의장이 방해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맞아, 내가 요즘 찾아가지 못했지. 하지만 곧 상황이 바뀔 거야. 이거 근데 사실상 자랑 아니에요. 너는... 너는 모든 직이지만 나는 움직일 수 있다. 여러 여행까지 다녔다. 잠깐만, 저 소세지... 어허, 방금 저거... 이거 아니야... 네, 저... 저거 아니야... 저 소세지... 스노우볼... 인성이라니요... 인성이라니... 내탓도 내 아닌데... 어... 역시 사슴은 저를 저를 상징하는 저를 상징하는 귀여운 존재죠. 저를 상징한다고요. 저 램프는 왜 쓰는 거지? 이렇게 미국에는 미국이든 해외 호주도 그렇고 영미권에는 영미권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뒤에 마당이 있는 집이 많더라고요. 그게 정말 부러웠어. I'm glad I took this photo. Chloe has a new memory of William and her together. 새로운 추억이라. At least Chloe doesn't weigh that much. 인공호흡기라. Oh man. She has to use that ventilator just to breathe. Ventilator? 대꾸 물이나 주죠. Drink up, Buttercup. w 터 t e r cup? 근데 왜 버터컵이야 저건? 그러니까 마당 있는 집이 정말 좋아요. No I I right 아 그쵸. 그러니까 그것도명백어 집이니까, 그러니. 보아에 진짜 그런 데 있으면은 거기서놀것도 그렇고 잘꾸며놓으면은 정말 할게 많아요. 진짜 부러워 그게리가루 범벅이라 여디 온리 퍼슨 댓 아이 겟 액셔 저런 게 됐을 때, 때 주변에 아무도 안 오면은 무슨 기분일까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메건 웨이버 메건 리버 she was cool but after my accident she was too cool for school i know i wasn't around much no excuses i'm a loser but i am 그것뿐만 아니라 정원에다가 뭘 만들 수도 있잖아요. 뭐 거기다 연못을 만들 수도 있고 정원에 만들 수도 있고. 제가 옛날에 음. 사랑하셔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사랑하시겠지. 그 옛날에 호주로 간적 있었는데 한달 동안 그러니까 홈스테이 거기는 뒷마당에다가. 그 트럼펫리 있잖아요. 붕붕이라고 하가 점프하는 거, 점프하는 거. 그네도 있고, 되게 넓었어요. 거기서 노는 게 정말 재밌었는데, 어렸을 때. 그러니까 집, 집 뒷마당에 그런 걸놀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러웠었어. 그네도 좋고. 일단 그런 게 일반적이더라고요.

이 전에 클로이 the 상 클로이가 파란 머리였죠. 하여튼, 하여튼 미국은 도시화가잘돼 가지고 예. Swear I won't fall asleep. 부러운 거죠. 일, 미국은 근데 죽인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약간 벌을 받아야 되는 것도 있지 않을까? 내가 너무 응? 티슈를 사용할 수도 있어? Thanks. I uh think you missed a grain stuck in my eyeball. Hard to believe how just a little sand can cause such a big mess. It's like that Chinese proverb a spark can start a fire that burns the entire prairie. You know, like the butterfly thing. Nothing but medical supplies. 의약용품이라 뭐 있나 보죠. Lot 혈액순환 로션? 저런 것도 필요해? 와 씨, 추천 다니긴 한데 되게 안타깝다. 갈비탕이요, 맛있겠다. 부럽다. 나도 좀 사줘요. 너희들, 아, 근데 DVD. DVD 진짜 많나 보다. 여기 안에 뭐 있나 보죠. Oh 해적의 힘 파이럿 파워 무슨 소리를 하세요? 자 영화 보죠 Now we have a movie night. Movie night. 과연 영화 즐겁게 보죠. 영화를 보라고 서로 얼굴 보지 말고. 어, 그러고 보니까 DVD 하면은 저렇게 바로 틀어지지 않아요. 그래고 저렇게 원래 다치러 왔나? 보통 메뉴 선택해서 플레이를 눌러야 되는데 제 표정 봐봐. 영화에 집중하라고 이놈들아.